반갑습니다. 마차역학원입니다. 아, 올해는 이제 을사년인데요. 이분이 작년에 갑진년이잖아요. 그때의 친한 친구로 인해서 아, 그동안에 왜 우리가 친한 친구라면 비밀 없이 모든 이야기를 주고받고 하잖아요. 근데 그 친구가 주변의 다른 사람들한테 어, 본인이 한 이야기들을 주변에 흘린 거예요. 그래서 그 구설수로 인해서 굉장히 그 힘들었었다. 올해는 좀 괜찮아지려나 하면서 상담을 요청하신 사주팔자인데요. 자, 올해 이분이 어, 과연 어, 괜찮아질지, 구설수에서 해방이 될지, 아니면 계속 더 심한 그런 구설수로 인해서, 우리가 구설수를 관살이라 그러잖아요. 그러한 운이 오는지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분이 경금이라는 큰 쇠로 태어나셨어요. 일간이. 그런데 무토와 임모, 무인년에 태어나셨고요. 정화와 사화, 정사월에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경금의 신금, 경신일에, 신금의 사화, 아, 신사시에 태어나셨는데, 자, 본인이 일지에 보니까 아, 경금과 신금이 쇠 기둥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작은 쇠지만 나에게 도움이 되는 어, 쇠가 있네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무토라는 인성이 영간에 있고요. 그런데 식상의 기운이 신금 안에 임수가 있어요. 식상의 기운이 굉장히 어, 지장간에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식상의 기운이 약하지요. 그런데 이 사주를 잘 살펴보니까 이 나무가 이 나무가 어, 사화를 생조를 합니다. 그리고 어, 활활 탄 이 불이 또 정화와 협력을 해서 이 나무를 모두 다 소각을 시켜버립니다. 그리고 활활 불이 난 이 불기둥이 바로 옆에 있는 무토라는 흙을 생조를 합니다. 근데 이 무토라는 큰 흙이 과연 나무의 그 장작불을 사, 그 태운 이 불기운들이 이 무토라는 이 흙이 다 받아낼 수 있을까요? 뜨거워지겠죠? 이 흙이 다 받아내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흙은 사토가 됐어요.
어, 사토가 되어버렸어요. 아주 그 죽은 흙이라고 하죠. 사토. 뜨거운 흙이 되다 보니까 흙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토가 되어버렸는데, 자, 이 불이 이 무토를 생하고도 불 힘이 남아 도는 거예요. 불기운을 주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옆에 있는, 어, 쇠를 견제를 하게 됩니다. 바로 옆에 있는 쇠를 데미지를 일으키, 일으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신금 안에 지금 이 불들이 왕하니까 이 물이 소방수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이 임수라는 이 물은 사화 안에 무토가 있죠. 사화 안에 무토가 있어요. 이 무토들이 이 물을 다 흡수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불을 끌 수 있는 소방 역할을 할 수가 없네요. 그런데 바로 옆에 또 사화가 있네요. 연지에, 시지에. 이 사화는 다행히도, 다행히도 주변에 쇠들이 있다 보니 화력이 좀 약해요. 화력이 조금 약해졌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 사화 안에 경금의 힘이, 어, 더 세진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사주는 약사주 정도로 됐는데요. 자, 사주가 약해졌어요. 이 불들에 의해서. 이 불이 이 쇠한테는 뭐예요? 관성이죠, 관성. 자, 갑진년에, 자, 갑진년에 갑목이 들어와서, 어, 불이 더 일어났어요. 어, 진토라는 흙을 품고 왔지만은 이 진토도 이 사주 나라에 와서 보니까 그냥 무토가 된 거예요. 물이 다 빨려버리고 이 불을 다 받아낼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구설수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굉장히 힘들었는데, 자, 올해 같은 경우에도 을사년이잖아요. 또 불이 들어와요. 관살이 들어온 거죠. 편관이에요. 그죠? 칠살로 변해버린 거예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더 힘들어지겠죠? 자, 그래서 이 사람한테는 흙만 들어와야 돼요. 진토나 물을 품은 흙이 이제 축토나 이런 물을 품은 흙들이 희신이에요. 이런 흙이 들어와야 되는데 나무, 불을 생조하는 나무가 들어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을사년이 돼서 불이 활활 더 타니까, 자, 건강면에서도 내가 조심을 해야 되고 사고수가 있겠죠. 역마가 너무 강해요. 그래서, 어, 사고수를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재물손재도 일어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내년, 후년까지 어, 몸조심을 해야 되고 원행을 조심해야 되고 어, 주변 사람들한테 돈거래 같은 그런 거래 같은 경우는 하지 말아야 되겠죠. 올해 같은 경우에서 이천이십칠 년도까지는 몸을 좀 추스리는 그러한 운이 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